응? 정현이 맛있어요? 얼마나 맛있는지 표현 좀 해주세요.
엄청 많이 맛있어요. 집까지, 하늘까지, 시대.
그렇게 맛있어?
응. 맞아.
뭐라고요?
그럼 아빠가 할아버지 보시겠네.
할아버지 보고 싶어요? 맛있어, 정엽이? 얼마나 맛있어?
이마크. 개미마크.
아빠는 정엽이의 요 오동통통한 요 볼이 너무 좋아요.
아빠는
<laughs> 볼 빨개졌어, 정엽아.
왜?
축구에, 추운 날씨에 축구해서.
엄마는 어디 있어?
엄마 집에서 청소하고 있을까? 사진 찍어줄까, 예쁘게? 자, 아빠가 예쁘게 사진 찍어줄게. 정현이도 이렇게 똑바로 앉아봐. 아니요. 어어, 정현이 찾았어.
Round one. Ready, go!
어, 거기 뱀 있을걸? 그 안에?
KO! Winner is
정현이.
내가 먼저 찾았어. 그런다고 소리. 내가 먼저 잡으려고 했어.
정답 붙여.
하지 마.
Round two.
Ready, go! 내가 먼저 찾았어. 근데 그럼 가위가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이긴 거 어때? 싫어. 싫어.
아빠 집에 갈게. 오케이, bye.
아, 싫어. 아, 다. 나 누가 해봤어. 어떻게 만들었지?
어, 엄청 잘 만들었다.
어떻게 만들었지?
그러게. 저 눈 봐.
아기들도 있는데?
그러게.
여기 옆에 여기 나 있다. 왜 뽀뽀해봐? 여기?
에이, 뽀뽀하면 안 돼.
좀 물 먹으면 돼요? 도망쳐. 아빠, 나
우와. 으아. 야. 야. 아.
야! 여기야! 야! 아, 여기. 예! 야, 여기 되게 미끄러워. 우와!
어, 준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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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시작하면 해야지. 자, 자, 뒤로 가세요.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준비. 시작! 오, 한 번에 올라갔는데.
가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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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가요?
준비, 시작!
아, 더해봐.
보자. 네. My God.
이렇게 넘어졌어.
정현아, 볼에 뭐 묻었는데?
뭐 하는 거야? 귀엽다고? 아, 진짜요.
애기들, 아빠 한번 봐봐. 아빠가 사진 한번 찍어줄게, 이쁘게.
이렇게 해봐. 내가 안 찍을게. 넌 다 집에서 나가. 아니면 집에서 나가. 아니요. 거짓말. 아니, 안 돼.
Round three.
안 돼.
Ready, go!
거야. 내 거야. 내 거야고. 너 밖에 나가.
정현아,
너 벗고 서 있어.
그
KO.
거야.
Winner is
아팠잖아. 찍지 마. 네. 찍지 마. 네, 네. 찍지 마. 네, 네. 아, 아팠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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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할게. 아팠잖아.
<laughs> 뭐야?
아팠잖아. 아니야, 아니, 아니야. 이거 주사바늘이야. 엄청 아파. 이거 맞으면 피나. 너 이번에.